시작해 볼게요.
이게 육수 내기가 너무 힘들어.
육수 내기가 힘들다.
네, 쌀국수는.
일단 제일 먼저 물을 끓여줘요. 모든 국은 많이 끓여야 맛있어요. 육수랑 이런 거를 그냥 한 번에 많이 내놓으세요. 저는 2리터 다 쓸게요. 육수를 내줄 건데 무, 파, 생강, 청양고추 투하, 마늘.
이게 육수 내는 거죠.
아, 이게 육수구나.
고기를 넣으면 또 고기 육수가 확 나니까.
저건 이제 샤브샤브용.
샤브샤브용.
샤브샤브용이 얇게 썰어서 국물이 잘 우러나.
간장, 2,
간장도 콸콸콸!
3인가? 3,
3인가?
청아,
청아 콸콸콸!
도대체 몇 개?
그다음에 치킨 파우더,
저거 맛있어, 치킨 파우더.
그다음에 까나리,
까나리도 많이 들어가네요.
원래 쌀국수에 피시 소스를 많이 쓰는데 나는 한국식을 할 거기 때문에 까나리 액젓으로 바꿨어요.
K 쌀국수.
너무 맛이 어떨지 궁금해, 이게.
액젓 집에 있는 거 쓰시면 돼요. 여기에 넣고
K 칠리 소스.
K 칠리 소스라면 혹시?
어떻게 만들까?
궁금합니다.
파프리카, 토마토, 양파, 청양고추,
뭔가 고급 소스가 나올 것 같은데요.
건고추를 이렇게 좀 불려놨어요.
아, 야, 건고추까지 들어가.
오, 매콤하겠다.
그다음에
뭔가 오늘 심상치 않은데요.
또 뭐 있죠?
한국인은 김치죠.
김치까지.
이러면 K 느낌이 확 올라가지.
그렇죠.
김치 한 장.
아, 국물. 김치 국물. 들어가야죠.
차장금.
시원합니다.
시원한. 어휴, 하나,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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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식초, 설탕, 케첩, 스리라차. 이대로 믹서기에 넣고 갈아요. 그다음에 얘를 고추기름에다가 다진 마늘 갈아놓은 믹서기에 아이들을 한 번에 되게 어려운 것 같지만 다 넣고 믹서기에 갈면 끝!
야, 이게 어떤 맛일까?
진짜 소스 맛 상상이 안 가네.
미리 식혀놓은 찬밥.
찬밥.
면 안 하고 밥으로 한다는 건가?
쌀국수를 한식화한 쌀국밥.
이러면 이 밥 안에 한 알 한 알 국물이 배어요.
토렴을 했어요, 토렴을. 이야.
토렴을 한 밥 위에 국물을 자작하게 여기에 고명을 얹어줄게요. 숙주를 많이 넣으면 숙취 해소가 더 되는 느낌이야.
야, 숙주까지.
역시.
싹이를 몇 개 떼서 마치 고수인 것처럼.
이러면 완전히 또 한국 쪽이다. 이건 완전히 한국 쪽이야.
다 했어. 끝.
이야, 이거 봐라.
비주얼부터도 너무 예쁘네.
메뉴인데요, 이건?
이거 쌀국밥 가게 생기겠는데?
새로운 메뉴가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밥이다.
우리 오빠 좀 갖다 줘야겠다.
아, 오빠? 오빠? 오빠 먹는 거예요, 지금?
맛있는데? 이거 될 것 같아요. 근데 맛이 어떻게 이렇게 쌀국수 맛이야?
<laughs> 신기하지? 희한하게 쌀국수 맛이 나지?
그 쌀국수 먹으면서 여기다 밥 말아 먹어도 맛있겠다 이 생각을 했거든, 내가. 근데 고기가 좀 비싼 거 아니야?
아, 그 단가가 걱정을 하죠.
아, 단가가. 아.
어때요? 저 한 그릇 다
맛있는데? 맛있는데? 고기는 적어놓으면 되지. 소고기 다시다.
똑똑하시네.
완전 사업가네.
아이디어가 진짜 좋은 것 같아. 별거 아닌데 이 하얀 버전에 이거 빨간 소스를 넣어주는 거지. 먹을 사람 먹고 안 먹을 사람 안 먹고.
다 먹었어.
야, 소스도 다 먹었네.
다 먹었네.
완곡하셨어.
될 것 같아.
이거 될 것 같은데요.
자, 이제 나와요. 메인 나옵니다.
뚝배기까지 준비해가지고. 야, 정말. 대단하다.
이건 뭐야? 약간 나 국밥. 내 최종 메뉴인데 끓여왔어요. 언니 맛 한번 보라고. 끓여왔어요. 언니 맛 한번 보라고. 뭐 좋아할 수 있을지 없을지. 고명을 딱 갖고 왔는데.
뭘 많이 싸서 왔어요, 지금? 뭐 계속 꺼내고 있어요? 진짜 여기서 한상 차릴 기세예요.
이거 너무 대단하게 갖고 온 거 아니야?
그쵸? <laughs> 대단하게 아침부터 언니를 위해서.
와. 그렇지, 보온병이다. 따뜻하게.
우리 엄마도 이렇게 안 해줘. 어머, 우리 엄마도 이렇게 안 해줘.
우리 엄마도 이렇게 안 해줘. 언니 배고플까 봐. 육수 다 내갖고 내가.
진서연 씨 군대 가시는 건 아니죠?
나 이거 육수 비법 좀 알려줘.
가져가요, 언니. 이거 애기 먹여도 돼.
대박이다. 와, 너 진짜 너 남편 너무 좋아하겠다.
남편 나 잘 만났지, 또 엄마 얘.
이런 걸 다 해줘?
어머, 이거 뭐야?
이거는 양파 절임.
야. 이거 정성이다, 정성.
이렇게 맛을 봐야 정확히 평가가 나오죠.
그렇죠.
마지막에 육수까지.
너무 아이디어 좋은데? 나도 쌀국수 국물을 되게 좋아하거든.
괜찮아요?
일단 그냥 한번 먹어보고.
네.
제발, 제발.
맛이.
어떨까?
완벽해. 완벽해. 와, 너 진짜 잘하는구나.
맛있어요, 언니?
오. 그냥 쌀국수 가게보다 훨씬 맛있어.
자, 지금 다 오케이 사인 나오고 있습니다.
큰일 났는데.
저렇게 많이 먹는다고?
진짜 많이 먹었어요.
이야.
주제가 해장이에요.
아, 진짜?
<laughs> 이거 먹으면서 술 먹지 않겠어, 근데.
근데 난 술은 잘 안 먹는데 그래도 내가 술을 잘 못 먹거든?
알죠?
그 사람들이 믿질 않아.
되게 잘. 되게 잘.
믿질 않아. 소주 3병 까는 줄 알아.
약간 그런 느낌이야.
당연히.
약간 글라스에 따라서 먹을 느낌인데 소주를 아예 술을 안 먹어요, 언니?
소주 한 두세 잔 먹으면 완전 많지.
나랑 비슷하시다.
이게 매운 소스야?
그럼 약간
근데 막 안 맵다.
많이 안 맵고.
와, 너무 맛있어.
뭐가 나아요?
두 개 다 맛있어. 나는 원래 매운 거 되게 좋아하거든.
근데 이게 국물이 희한하게 계속 땡겨요.
우리 쌀국수도 국물 계속 땡기잖아요.
아, 그럼요.
언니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진짜 이거는 우리 애기 먹이고 싶다, 진짜.
그래, 언니 진짜 육수 갖다 줄래요? 밥만 말아서 먹이면 돼.
이대로 다 가져갈까 봐, 이거.
다 가져간대.
야.
언니 이거는 애기랑 남편분이랑 형부랑 드세요.
아, 네. 아,
육수랑. 많이 파세요.